이상형 월드컵. 뭘 해볼까? 나 근데 라면은 해봐서 라면 말고 취향 월드컵? 아침 외출 시 겪으면 제일 짜증나는 상황 월드컵 이거 해볼까?
붐비는 지하철역에서도 책, 핸드폰, 화장 못 읽는 새끼들. 두 시간 걸려서 겨우 왔는데 약속 파투 휴강 휴무. 당연히 이거지. 새 옷이나 신발 신고 나는 나오자마자 웅덩이 밟아 사팀. 사람 많은 데서 넘어짐. 사람 많은 데서 넘어짐? 그래도 이게 조금 또 제일 짜증나지 않을까 더? 만원 지하철에서 일 인 오 석 차지. 음, 이거. 한번 겪어봤지. 생전 출첵 안 하시던 교수님 내가 지각한 날 갑자기 출첵. <laughs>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기 위해 이 시간에 대중교통을 <laughs> 이용할 없사위. 그래도 출첵. 갑자기 하면 좀 그렇지. 안 씻은 놈 향수로 샤워. <laughs> 향수로 샤워한 놈. 술 냄새 풍긴 놈. 나가야 하는데 문 안 열림 환장. 나가야 하는데 문 안 열림 환장은 근데 겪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. 나는 안 씻은 놈 때문에 온수 공급이 중단. 샤워할 엄두 안 나게 만든 겨울철 온수 공급. 늦어서 택시 탄데 기사님이 길 잘 모름. <laughs> 지름길 두고 돌아감. 시발 비용 지출하고 지각까지 하게 됩니다. <laughs> 안 그래도 늦었는데 가방 끼인 거. 탑승으로 계속 문 열렸다가 닫히. 저희 열차, 열차 간 간격 조절린 이번 역에서 십 분간 정차합니다. 아, 나는 탑승. 이거 계속 문 열리는 거. 이거 짜증나. 기껏 기다렸더니 응, 네 자리는 없어, 돌아가. 안 태워줘. 나까지는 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새치기충 때문에 차 놓침. 난 이거. 엘리베이터 층마다 멈춤. 갑자기 지하철 출구 폐쇄되어 있음 반대편으로 돌아가다 이십 분도 소요. 아, 나 근데 이거 층마다 멈추는 게 더 짜증나던데. 나가야 하는데 갑자기 배 아픔. 싸고 가자니 늦을 것 같고 참자니 너무 고통스러움. 일곱 시 사 분에 깨서 음 여유롭네 오 분만 더 자자 하고 잤는데 일어나보니 <laughs> 여덟 시. 지하철 빽빽충. 아, 그래도 이거 오 분만 더 자자 하고 일어났는데 일어나 보니 여덟 시? 이거만큼 극혐인 게 없지. 택시 기사님이 잘 모름. 음. 안 씻은 놈, 향수로 샤워한 놈, 술 냄새 풍기는 놈. 안 씻은 놈 때문에. 아, 한 시간 삼십 분 걸림? 근데 이게 아침 외출시잖아. 출근할 때가 아니잖아. 이건 출근할 때 짜증나는 건데? 두 시간 걸려서 거, 겨우 왔는데 약속 파투. 지하철역 도착했는데 교통카드 현금 안 가지고 와. 이래서 짜증날 것 같은데? 아, 여덟 시.
택시 기사님 길 모르, 아, 모를 수 있지. 지름길 두고 돌아가. 출발 비용 지출. 에, 지각. 안 돼. 아, 한 시간 삼십 분 걸리는 거 안 되지. 아, 이거 완전 박빙인데? <laughs> 이거 완전 박빙인데? 일어나보니 여덟 시. 이래도 지각, 저래도 지각인 거잖아. 아, 이거 고를 수가 없어. 까, 까. 아, 그래도 집에서 이미 늦은 걸 알고 나오면 지각이라고, 지각이라고 생각하니까 좀 더 여유롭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.
이 뭔 개소리야!
아, 택시가 좀 더 짜증날 것 같은데.
와우.
이게 제일 짜증나. <laughs> 다른 사람들은 뭐라 그랬지? 음. 뛰어! <laughs> 이 너무 심한 욕이잖아. 두 시간 걸려서 겨우 왔는데 약속 파토가 났네. 그리고 음 여유롭네 오 분만 더 자자 하고 잤는데 일어나 보니 여덟 시. 이것도 많고. 하나 더 해볼까?